자, 안녕하세요, 남순입니다. 오늘은 암흑속에서 서로 짜장면을 먹여주기로 할 건데, 자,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준비를 해봤는데 과연 암흑속에서 짜장면을 먹으면은 배가 너무 고픈데 그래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로 먹여주기로 할 건데 과연 잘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.
가렸습니다.
음. 어, 좀 안 보이긴 하네.
어, 진짜 안 보인다. 초점이 안 보여.
어, 좀 비벼진 것 같은데. 자, 이제 서로 먹여주기로 해보겠습니다.
먼저 남순이 형이 지송이 형한테.
아, 아, 아,
잘 먹였어?
음, 음, 음.
맞아? 아, 이 새끼 수염. 아, 이 새끼 수염. 아.
저도 한 입 부탁드립니다.
어, 나도 줘. 줘.
나 아니, 이- 일단 인준이 먼저 줄게.
아니 아니 저, 저기 아저씨, 아 참 실수하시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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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질러봐. 아,
아,
아, 진짜다.
음, 음, 음,
아, 나 장난 안 치고 있어. 쭉쭉 빨아봐.
음, 음.
쭉쭉쭉쭉.
근데 아니 됐, 됐.
응.
자,
그래서 움직이면 안 돼.
야, 어딘가 아, 오케이,
응.
자, 아, 오케이,
내가 먹을게. 아이 개.
아, 어, 오케이.
소리 봐. 씨.
야, 이번에 저기 앞에
응?
탕수육, 아, 저 탕수육.
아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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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젓가락, 젓가락 그렇게 깊게 넣었어.
아,
아니, 말을 해, 말을.
아,
아, 아. 매운가? 아, 저 웃기려고 한 게, 아, 해봐.
아.
매운가? 어.
탕수육 먹어줄까?
이번에 탕수육 갈까요?
어.
응.
아니, 나.
어,
아니, 서로 먹여주라고.
내 걸 왜 잡어?
아,
내 걸 왜 잡어?
아무리 배고프다 그래도 그건 아니지.
아, 야, 잠깐만, 뭐야 이거?
아, 나! 아, 이거 하나 내가.
누구야?
아, 나야, 나.
<laughs> 아, 예.
뭐 잡힌 것 같은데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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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나 탕수육 하나 줘봐. 아, 내 소리 낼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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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음.
음.
하나 더요?
나도 줘.
어?
야, 용정 제가 하나.
나 배고파. 아,
아,
아이씨. 탕수육 줘 빨리.
티 났어.
아,
오케이, 아, 음.
음, 맛있다. 야, 지금 맛, 나 탕수육 잘하네.
이 집 탕수육 괜찮은데요?
응, 탕수육 잘하네. 응.
야, 탕수육.
아, 이거 뭐, 이거 뭐가 무거운 거 같은데?
아, 이 뭐야? 어, 면인데요?
이게 뭐지? 면이야? 면이 왜 여기 있지?
탕수육 준다며.
탕수육 드실 분?
탕수육, 아,
아,
서로 먹여주든가.
아, 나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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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, 아, 아, 아,
아, 아, 일부러 이런 것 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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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보여, 안 보여.
아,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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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탕, 탕수육이에요, 이거?
맞아? 아, 어, 알바.
아, 누가, 누가 봐도 면인데요, 이거?
탕수육 아니야? 아, 그래?
야, 탕수육 지금 하나 먹어보려고 그랬는데 왜 탕수육이 면이 들어있냐? 누구냐?
야, 이제 그만 먹자. 어, 아까워.
아, 그 여기 탕수육 소스가 아까 눈에 들어간 것 같거든요, 지금.
난 턱이 묻었는데 따가워.
나 지금 얼굴, 어, 나 지금 얼굴에 다 묻었어. 흥, 불 켜고 먹자.
너무 힘들어.
네.
이렇게 먹는 거는 음식의 낭비야.
네.
아, 이 뭐야 이게. 아,
야, 야, 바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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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. 바닥 조심해, 바닥.
<laughs> 아니 누구야? 아니, 누가 봐도 형이에요 이거.
한번 어두운 곳에서 한번 먹어봤는데 자, 일단 맛도 없어요. 확실히 육안으로 보지 않으니까 맛이 없어.
음.
나는 왜, 왜 거의 다 먹었냐?
너 얼굴로 먹었는데?
암흑속에서 짜장면 먹기 한번 해봤는데요.
예.
이게, <laughs> 이게 진짜로 안 보여갖고 최대한.
젓가락인지 짜장면인지 모르겠네.
아니, 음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<laughs> 하여튼 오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치워.
치워.
어? 나?
<laughs>
네, 치울게요.
<laughs> 아니야.
얘네들 분량 내 거 다 뺏어가네. 내 면상에도 좀 이렇게 좀 범벅을 해줬어야지.
아니야, 이뻐 그래도.
분량을 왜 뺏어가?
저 어떤데요 지금?
아니야, 이뻐. 나도, 나도 다 궁금해.